자, 오늘도 하루를 정리하면서 한번 운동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벨 합산해서 백 킬로그램로 가지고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운동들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이들과 에버랜드를 다녀오고 저녁에 수업을 하고 이렇게 운동 마무리로 하루를 정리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스쿼트로 백 킬로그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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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백 킬로그램 십오 회 진행했고, 다음은 운동을 눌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 킬로그램 진행했고, 이번엔 스플릿 스쿼트를 한 발씩 한 발씩 왼발 오른발 이렇게 나눠서 가동 범위를 제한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왼쪽에 무게중심 두고 반대다리도 이어서.
오케이. 후, 백 킬로그램 스플릿 스쿼트도 왼쪽 열 번, 열다섯 번, 오른쪽 열다섯 번을 진행해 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어서 카프 레이즈 종아리 운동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십오 회만. 다리 모아서 오케이. 자, 카프 레이즈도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번 이제 낮춰서 한번 자, 이번에는 힙, 힙업을 하는 거 한번 힙 브릿지처럼 바벨 이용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골반에다가 놓고 그대로 힙을 들어 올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 넓이보다 좀 더 넓게 벌리고, 자, 손 똑바로 잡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엉덩이도 한번 자극을 해봤고, 자, 다음은 이제 데드리프트와 아, stiff leg deadlift와 스모 데드리프트를 한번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무게중심을 살짝 낮춰서 이렇게. 자, 데드리프트 살짝 무게중심 햄스트링 쪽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루마니아 데드리프트. 후. 자, 자, 다음은 wide 스모 데드리프트 동작도 한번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어서 연속적으로 하면 심폐지구력도 향상이 될 수 있고 전체적으로 근력도 파워 있게 올리는 데 도움이 되니까 한번 이 운동 보고 따라 해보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스모 데드리프트, 허벅지 안쪽과 엉덩이 힘으로 천천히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체 라인에 자극을 한번 줘봤고, 다음은 상체 운동을 조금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상체 운동은 등과 가슴 운동을 할 건데, 지금 이게 바닥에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어, 바로 바벨 로우를 좀 빠르게 당기고 그 다음에 벤치프레스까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바벨 로우. 후. 연속으로 바로 하니까 가동 범위는 좀 줄지만 그래도 한번 전체적으로 쭉 진행을 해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벤치프레스도 마지막으로 해볼 건데, 벤치프레스는 백 킬로그램로 하려면 열다섯 개는 안 되겠지만 한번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벤치프레스 백 킬로그램 안전하게 무리 가지 않도록 선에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으차. 심박이 많이 뛰는데 여기서 한번 자, 가동 범위 짧았지만 일곱 개까지 이렇게 한번 전체 전신으로 대근육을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한번 오늘 하루도 건강을 디자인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저도 이렇게 땀 뻘뻘 흘리면서 짧게 한 세트씩만 운동을 한번 진행을 해 보았습니다. 오늘 하체, 등, 가슴 전체적으로 해봤는데 오늘도 몸 상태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벨트 풀고 스트랩도 풀고 또 하루도 바벨 백 킬로그램 이용해서 진행해봤는데 건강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오케이. 자, 오늘은 이렇게 바벨 백 킬로그램를 이용해서 스쿼트, 스플릿 스쿼트, 그 다음 카프 레이즈, 힙 브릿지, 그 다음에 데드리프트, 스모 데드리프트, 바벨로우, 벤치프레스까지 하고 포징까지 한번 취해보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건강을 디자인하는 하루 되길 바라면서 화이팅!